최근 미국 내에서는 동쪽의 부상, 서쪽의 몰락이라는 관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으며 미국 자체에 대한 쇠퇴론이 부상하고 있다. 최근 발표된 유명한 미국 싱크탱크의 보고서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 경고하고 있으며 주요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미국이 외부에서 희생양을 찾는 데만 몰두하지 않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쇠퇴의 흐름을 막기 어려울 것이라는 점을 미국인들은 인식해야 한다. 최근 랜드 연구소는 국가 생명력 회복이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표했다. 보고서는 역사적으로 강대국들이 정점에 도달한 후 정체되고 최종적으로 쇠퇴하는 경향이 있으며 지속적인 발전 궤도를 유지한 강대국은 매우 드물다고 지적하고 있다. 이는 현재 미국이 직면한 도전과제이다. 보고서는 현재 미국의 경쟁지위가 생산성 증가 속도의 둔화, 인구 고령화, 정치 시스템의 양극화, 정보 환경의 악화와 같은 내부 요인들로 인해 위협받고 있으며 중국의 발전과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감소하는 수십 개의 개발도상국들과 같은 외부 요인들로 인해 더욱 위협받고 있다고 지적했다. 이러한 경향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는 미국의 경쟁지위를 위협하고 쇠퇴를 가속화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보고서는 미국이 사회적 도전에 대한 공통된 인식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핵심 분야나 문제에 대한 개혁을 추구할 결단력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인정했다. 긴급한 조치가 요구되는 장애물에 대한 공통된 인식의 부족과 사회의 다양한 계층과 정치 지도자 그룹 간의 기본적인 문제에 대한 의견 불일치는 노력에 명백한 도전을 제기하고 있다. 보고서가 발표된 직후 이 보고서는 미국 주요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워싱턴 포스트의 논설위원인 데이비드 이그나티어스는 미국의 국력은 쇠퇴하고 있는가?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라는 질문을 던졌다. 그는 미국이 하락하고 있으며 미국을 구할 수 있는 것은 엘리트 계층에서 시작되는 광범위한 약속과 공동의 이익을 위한 노력, 그리고 민족의 부흥이라고 지적했다. 새로운 지도자를 찾고 적절한 해결책에 대한 합의에 도달하지 않으면 미국은 큰 문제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보고서는 기대되는 국가 부흥에서 미국이 직면한 도전 과제를 다음과 같이 지적했다. 존재하는 문제를 인식할 수 있는 능력, 이념적 태도 대신 문제 해결 태도를 적용할 수 있는 능력, 좋은 거버넌스 구조, 엘리트들의 공동의 이익을 위한 약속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 불행히도 랜드 연구소의 보고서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의 성과를 미약하다, 위협받고 있다, 절반은 좋고 절반은 나쁘다 로 평가했다. 실제로 미국의 일상적인 정치 논쟁에서 미국이 쇠퇴하고 있다는 이론은 좌우 양쪽에서 존재하지만 미국의 위치를 회복하기 위해 선택한 길은 완전히 반대된다. 특히 트럼프는 자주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라는 슬로건을 사용하며 민주당 집권하에서 미국이 쇠퇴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현재 트럼프는 다시 정치 무대에 복귀하려는 노력에서 여전히 이 슬로건을 사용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트럼프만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 이념적 대립과 정치적 양극화가 심화된 현재 상황에서 미국 엘리트들은 공동의 이익을 위한 약속을 이행하고 문제 해결에 대한 합의에 도달하기 어려울 것이다. 미국의 두 정당은 자기 성찰 없이 외부의 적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점에서 유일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며 중국은 양당이 공통적으로 찾은 희생양이 되었다. 누가 더 중국에 강경한지를 증명하려는 경쟁은 양당 후보들 사이에서 드문 공통점이다. 누가 권력을 잡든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는 전략을 일관되게 유지할 것이며 유일한 차이는 방법론에 있다. 지난 오 년간의 현실은 트럼프의 극단적이고 압도적인 압박이든 바이든의 동맹을 끌어들여 함께 막으려는 전략이든 양측의 접근 방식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며 기대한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는 것을 증명했다. 중국을 견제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수록 미국인들은 더 불안해하고 중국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한 합의에 도달하기 어려워지며 그 결과 미국의 전통적 가치를 거스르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심지어 비현실적이고 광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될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트럼프 행정부의 전 고위 관리였던 매트 포팅어와 공화당 전 의원인 마이크 갤러거는 포린 어페어스 잡지에 바이든 행정부의 경쟁과 공존 전략에 도전하고 미국이 중국에 대해 정권 교체 전략을 채택하고 철저히 패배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글을 게재했다. 바이든 행정부의 중국 전략 설계자인 커트 캠벨조차도 이 광적인 아이디어를 조잡하고 무의미하다고 평가했다. 이러한 이유로 바이든 행정부는 경제의 기본 지식을 무시하고 미국이 항상 옹호해온 시장 경제와 자유무역을 거스르며 과잉 생산 능력 이론을 선사하여 중국의 신재생 에너지 제품인 전기차, 리튬 배터리 및 태양광 패널에 높은 관세를 부과했다. 미국은 노골적인 보호무역주의를 사용하며 이유를 끌어들여 상대를 해치지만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게임을 벌였다. 한편으로는 미국은 중국에 대한 첨단 기술 통제를 엄격히 시행하고 있으며 중국이 첨단 칩을 얻지 못하도록 막고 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중국 기업이 일반 칩을 러시아로 수출하는 것도 막고 있다. 한편으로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속적으로 보내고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유럽 동맹국들과 협력하여 중국이 러시아 국방산업을 지원하고 있다 고 과장하고 있다. 중국과 러시아를 전략적으로 견제하기 위해 미국은 국제관계에 대한 기본 규범과 인식을 무시하고 두 강력한 전략적 상대에 대해 비합리적이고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고 있다. 미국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점차 쇠퇴한 근본 원인은 바로 그들 자신에게 있다. 미국의 엘리트들이 구성한 이익 집단, 예를 들어 군산 복합체나 월가의 거물들이 미국의 삼권분립 시스템을 이익 집단을 강화하는 도구와 메커니즘으로 만들었다.
다양한 이익 집단 간의 이익 갈등은 두 정당 간의 갈등으로 발전했고 중도의 길은 시작을 잃었으며 국가 이익과 공동체 이익에 관한 중요한 문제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 민주주의의 외피 아래서 내부의 거버넌스 구조는 점점 더 부패하고 있다. 글로벌화 시대의 미국 산업과 제조업의 쇠퇴는 금융위기를 초래한 주요 원인 중 하나이다. 제조업을 미국으로 되돌리자 는 요구는 수년 동안 이어졌지만 실현하기 어려운 이유는 미국이 생산을 꺼리고 돈을 낭비하며 빠른 돈을 벌 거다, 일하지 않고도 얻는 개념이 유행하는 사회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가치관 하에서는 열심히 일하여 부를 축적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더 어려운 과학과 기술 분야를 공부하려는 사람들도 줄어들 것이다. 과학기술 인재를 충분히 양성하지 못하고 열심히 일하려는 노동자가 충분하지 않다면 제조업을 회복하고 산업체인을 재구성하는 것은 근원 없는 강과 뿌리 없는 나무가 될 것이다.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은 미국이 경쟁에서 승리하려면 스스로를 잘 조정하고 자체 경쟁력을 향상시키는